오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한 절 말씀입니다. 너무 잘 알려진 말씀인데 우리 세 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우리 2부 시간에는 우리 9명의 성도들이 유아세례 입교 세례를 받습니다. 우리 1부 예배 시간에는 이 세례식은 없고 이제 성찬식으로 말씀 후에 이어져 갈 터인데, 오늘은 저희가 성찬 주일과 또 추수감사 주일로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를 올리는 주일입니다. 우리 감사절이 출발하게 된 배경을 여러분 잘 알고 계십니다. 미국이 역사가 이제 겨우 400년 지났다는 것, 저희가 정확하게는 404년 전 1620년 영국의 플리무스 항구를 출발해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180톤 된 작은 돛단배를 타고 112일간을 대서양을 건너온 102명의 성도들이 미국의 신대륙에 발을 상륙한 기념일이 바로 1620년, 404년 전 이야기입니다. 이분들을 보통 가르쳐서 청교도라, Pilgrim Fathers, 종교개혁이 일어나서 루터가 캘빈이 그냥 요즘 말로 하면 Roman Catholic이 세계를 지배할 때 마틴 루터가 성경을 묵상하다가 이거는 아니다. 교황이 하나님의 대리자고 로마 천주교회가 주장하는 성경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그래서 오직 Sola Scriptura, 성경으로 가자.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행함이 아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다. Sola Gratia. 이런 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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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말씀 중심, 은혜 중심으로 믿음으로 가자. 그래서 루터는 신부된 것을 포기하고 스스로 수녀였던 수잔나를 택해서 결혼하고 가정을 이루고, 이것이 성경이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뜻이다. 그래서 개혁을 따르는 사람들, 그 후에 이제 존 캘빈이 개혁주의 정리를 한 겁니다. 1차의 횃불은 루터가 들었지만 구체적으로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성경의 해석을 켈빈이 주장을 하면서 이제 켈빈을 따르는 지지자들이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그때 영국의 배경은 로마 캐토릭에 100번 순종을 했. 그 당시는 거의 1500년 동안 교황이 유럽의 모든 나라를 다 통치했습니다. 그래서 왕을 세우기도 하고 폐위하기도 하고, 영국의 헨리 왕이 책봉을 받았는데 왕비하고 마음에 맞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교황청에다가 이혼 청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교황청에서는 성경의 가르침대로 한 번 결혼은 영원한 결혼이다. 죽음이 갈라놓기 전에는 이혼 안 된다. 그러니까 이 헨리 왕이 그래? 그러면 나 천주교 안... 그리고는 천주교를 탈퇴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영국의 독자적인 종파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개혁자들의 개혁과 로마 캐토릭의 천주교의 중간 입장인 성공회, Anglican Church를 만듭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구교도 아니고 신교도 아니고 지금까지 영국의 성공회라는 것이 Anglican Church의 수장이 왕입니다. 영국의 왕. 그리고는 영국을 독자적으로 종교로 이끌고 통치를 하는데, 켈빈의 교리를 따라 보니까 영국의 성공회도 이건 짬뽕이에요. 이거는 성경대로 한 것이 아니다. 왕이 자기의 편리대로 성경을 이용해서 성공회를 만들었다. 우리는 성경으로 가야 된다. 믿음으로 가야 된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을 받는다. 그걸 주장을 하니까 점점 따르는 무리가 많아지니까 왕이 자기 리더십이 흩어질까 봐 강압적으로, 물리적으로, 정치적으로 압제를 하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이 켈빈의 교리를 따르는 순수한 사람들, 퓨리탄들, 섞이지 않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핍박하고 감옥에 집어넣고 때로는 사형을 시키고, 그러니까 이제는 더 이상 영국에서는 살 수가 없으니까 네덜란드로 피신을 간 거예요. 네덜란드가 사실은 이 개혁 신앙의 본산지 같은 역할을 한 겁니다. 그러나 점점 많아지니까 네덜란드에서도 이 많아지는 퓨리탄들의 무리들을 제대로 통치하기가 어려워요. 영국으로 돌아가면 다시 핍박을 받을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암암리에 저 신대륙으로 가서 마음껏 성경대로 은혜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믿음의 나라를 한번 세워보자. 그래서 처음으로 출발한 사람이 102명, 영국의 플리머스라는 항구에서 배를 타고 180톤밖에 안 되는 이 작은 돛단배를 타고 112일간을 대서양을 거쳐서 신대륙에 도착을 하게 된 것입니다. 참 항해 속에 폭풍을 만나고 두 사람이 죽기도 하고 또 새로운 생명이 배에서 태어나기도 하고 그런 가운데 무사하게 신대륙까지 왔는데 그들을 기다리는 것은 원주민들의 반격이에요. 배를 대지 못하게 해서 처음에는 이 버지니아의 제임스라는 데서 왔지만 북쪽으로 북쪽으로 계속 올라가는, 그리고는 마침내 112일 만에 원주민들의 호의로 그들이 상륙 허가를 받고 첫 번째 발을 디딘 날이 1620년 플리무스라는 그 땅의 이름을 영국의 항구 이름을 붙여서 매사추세츠의 플리스무스라는 곳에 그들이 상륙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들을 기다리는 것은 12월에 왔어요. 엄청난 추위, 거할 곳이 없어요. 집도 없지요. 마중 나온 사람도 없지요. 추위와 배고픔과 질병과 원주민들이 언제 공격해 올런지 모르는 그 무시무시한 공포. 그들은 땅굴을 파고 땅굴에서 겨울을 지나면서 102명 가운데 봄이 될 때까지 거의 절반이 병들어 죽고 굶어 죽고 추워서 동사에서 죽고, 죽어도 낮에 장례를 하면 원주민들이 아, 우리가 자꾸 줄어드는 것이 표가 날까 봐 밤에 몰래 땅을 파가지고 장례를 하면서 봄이 왔을 때 농사를 지었지만 가져온 씨앗들이 풍토에 맞지 않아 싹이 나지 않고, 그리고는 아무것도 거둘 수 없을 때 친절한 원주민들을 만나서 그들이 먹을 것을 갖다 주고, 그리고는 도와주면서 그 땅에 종자 씨앗도 나눠주고 서로 우이 좋게 지나는 가운데 가을을 맞이해서 그 원주민들의 도움으로 받았던 그 추수된 곡식들과 그리고 들에 야생 칠면조들을 잡아가지고 원주민들은 또 사슴 5마리를 잡아가지고 와서 그들이 두 민족들이 함께 하나님 앞에 거창한 제사를 드리는 것이 추수감사절의 출발이 되었다. 물론 그 후에 한 100년, 200년이 지나간 다음에 이제 조지 워싱턴 대통령이나 링컨 대통령이나 루즈벨트 대통령이 세 번씩 날짜를 바꿔가면서 마지막 11월 셋째 주일이 지난 목요일을 우리 미국의 Thanksgiving Day로 정하자. 그래서 오늘날 추수감사가 정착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들이 배에서 내려서 참 어려운 역경 가운데 정말 생명을 바치고 왔던 이 땅에 그 102명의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우리가 감사의 제목을 찾아보자. 그래서 감사의 제목을 찾은 것이 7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그 작은 180톤의 배였지만 그것도 배라고 주셔서 우리가 항해한 것을 감사하자. 그 영국의 핍박 속에 있지 아니하고 신앙의 자유를 찾아오게 된 것을 감사. 두 번째는 평균 시속 0.6마일입니다. 항해를 했지만 117일 동안 계속해서 전진할 수 있어서 감사하다. 세 번째는 항해 도중에 두 명이 죽었지만 한 아기가 태어난 것을 감사하자. 폭풍이 와서 네 번째는 돛이 부러졌지만 파손되지 않는 것을 감사하자. 다섯 번째는 여자들이 파도에 휩쓸려서 잃어버릴 뻔했지만 다 구출된 것을 감사하자. 여섯 번째는 인디언들의 반대로 한 달 동안 상륙을 못했지만 결국에는 저들의 친절로 우리가 새 땅에 상륙한 것을 감사하자. 일곱 번째는 고통스러웠던 항해였지만은 한 사람도 돌아가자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없는 것을 감사하자. 여러분, 이런 감사를 가지고 아까 얘기한 대로 수수한 첫 곡식들과 음식을 만들고 야생 칠면조를 잡고 그리고 인디언들이 잡아다 준 사슴으로 그 원주민들을 초청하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를 했다. 참 그때의 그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반 이상이 죽어나갔는데 사실은 이제 102명 가운데는 순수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42명밖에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한 60명은 대부분이 다 직업이 없는 사람, 전과자 출신들, 영국에서는 살 수가 없는 사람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못 살 바에는 차라리 비전을 가지고 새 땅으로 가자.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60여 명이 왔지만 그들이 배에서 함께 먼저 믿었던 42명의 청교도들의 영향을 받고 자신들도 새로운 신대륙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같이 동참할 것을 서약하고 사인한 그 문서들이 지금도 잘 남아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이 땅에 첫 번째 도착했던 청교도들의 감사였다면 이제 우리는 400년이 지난 그리고 이 땅에 이민자들로 와서 오늘 여기까지 안착하게 된 것을 돌이켜 볼 때 우리는 무엇을 감사해야 할 것인가? 여러분, 1960년, 70년, 80년 그때부터 우리 한국 이민이 문호가 열려서 들어오게 됐죠. 벌써 시대가 반세기를 지나갔습니다. 이제 아들, 딸들이 성장했고 손자, 손녀들이, 증손자, 증손자들이 나타나기를 시작한, 어떻게 보면 짧지만 어떻게 보면 긴 반세기의 세월이 지나가면서 과연 우리는 모국을 떠나서 이 미국 땅에 체류하고 살아가는 동안 어떻게 무엇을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것인가? 첫째는 제 생각에는 많은 시련과 고난을 겪었던 우리 반만년의 역사 속에 물려받은 그 강인한 인내심, 그것 때문에 우리는 감사해야 돼요. 온실에서 자란 꽃들은 돌풍이 불면 꺾어지고 망가지고 뿌리채가 뽑혀나가지만, 대대로 이름 없이 야생으로 자라난 야생화들은 거친 폭풍우 속에서도 결코 꺾이지 않고 뽑히지 않고, 우리 민족만큼 크고 작은 시련을 겪은 민족이 없다. 혹독한 학자들의 주장에는 5,000년 역사 속에 990번의 외침을 받았다. 그래서 어느 나라 민족만큼이나 이 한민족의 조상들을 그리고 후손들은 크고 작은 난리와 전쟁과 외침을 받았기 때문에 거기서 어떻게 하면 살아날 것인가, 이 생존 경쟁에 이기는 이 유전자 속에 그런 게 있다는 거예요. 곱게 자라고 평온한 가운데 부유하게 자란 사람들의 후손들은 폭풍이 한번 불어지면 다 날아가 버리고 다 꺾이고 다 자멸해버리는데, 끈질긴 야생화 같은 조선의 후손들을 우리가 그의 DNA를 받고 그의 피를 받은 사람, 거기다가 근년에 조선에서 한국으로 바뀌면서 아주 강력한 일제 36년에 하드 트레이닝을 받은 사람들, 그리고 나서 나라를 잃어버렸다가 나라를 세움으로써 민족의 귀중성과 나라의 귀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고, 그때부터 허리를 졸라매고 우리가 약하지만 똘똘 뭉쳐가지고 우리나라를, 민족을 지키자, 지키자. 군대가 없던 곳에 군대를 만들고 의무적으로 모든 남성은 군대에 38개월씩 보냈다. 의무적으로 갔다. 거기 가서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훈련을 받. 우리 남자들은 다 아는 거 아니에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 제가 직설적인 말이 있습니다만 강단에서 입에 담기가 좀 험해서 생략합니다. 하라면 하는 거예요. 가져오라면 없는 것도 가지고 와야 되는 것이 군대. 그것이 제가 볼 때는 대한민국의 남자들을 적어도 50년 동안 3년 6개월이라는 세월을 한 곳에 집어넣어 놓고 의식교육, 정신교육, 무장을 시켜 가치의 변화를 완전히 획일적으로. 그래서 강훈련을 받은 대한민국의 남자들이 군대를 제대하고 나서 직장으로, 사업으로, 외국으로 나갈 때 군대에서 받은 원리대로 수단과 방법 가리지 않았습니다. 그야말로 살아남기 위해서, 서바이벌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어요. 이게 원칙이냐 진리냐 그거 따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맨주먹을 가지고 조국을 일으킨 것들이 우리 대한민국의 부흥의 기초가. 물론 정부를 세우면서 이승만 대통령이 한성 감옥에서 맹세했던 대로 장질부사가 걸려서 70명이 감옥 안에 있는 사람들이 하루에 20명, 30명씩이 토하고, 좀 미안해요, 똥오줌을 싸면서 피똥을 싸면서 죽어갈 때, 하나님이 정말 계신다면 나를 살려주시면 이 감옥에서 나가서 이 나라를 주님의 나라로 바꾸겠습니다. 이승만은 배재학교를 나왔지만 예수 믿으러 배재학교 간 거 아닙니다. 어머니하고 약속했어요. 가서 예수 믿으면 안 된다. 예, 나는 예수 믿으러 간 게 아니라 저 서양 사람들의 영어를 배우러 갑니다. 그래서 6개월 만에 학교 통역사가 됐다고 그래요. 얼마나 머리가 비상한지. 이승만 박사는 조선시대 말에 요즘 말로 고시에 합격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선교사들을 통해서 국제정세를 알게 되면서 우리 한국 2조 500년의 왕국이 너무너무 우물 안의 개구리고 온 국민은 왕조를 위한 노예 생활을 했다는 것을 깨닫고 젊은 인테리들을 모아가지고 우리가 이 이조 왕조를 없애고 우리도 서양의 민주주의 국가를 만들어야 된다. 요즘 말로 말하면 나라를 새로 세우겠다는 혁명을 주도하다가 그게 실패가 돼서 다 체포당하고 사형당하고 이승만은 무기징역을 받고 한성 감옥의 감옥, 그 죽음의 현장에서 믿지 않겠다는 하나님을 믿고 선교사들이 이승만의 탁월함을 알고 계속해서 감옥에 찾아와서 성경을 가르치고 넣어주고 하나님의 뜻을 회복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할 때 그 장지불사를 통해서 결국은 하나님께 서약합니다. 나를 살려서 내보내시면 하나님 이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겠습니다. 100만 명의 영혼을 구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작된 것이 이승만 대통령이 기독교 국가의 초석을 만들어 놓기 시작하는 겁니다. 강인한 훈련, 그리고 엄청난 시련 속에서 극복할 수 있는 국민성. 그런데 바른 길을 제시하지 못했잖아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그러나 이승만 대통령이 정치를 하시면서 모든 나라 속에 성경의 원리, 하나님 중심, 진리 중심을 세워야 된다. 그래서 모든 기관들마다 목사님들을 보내기 시작해요. 병원에는 원목, 교도소에 교목, 학교에도 교목, 그리고는 경찰서에는 경목을 보내고 군대에는 군목을 보내고 어디를 가든지 성경을 배우고 목사님들을 만나게 만들어서 온 성도들이 전군 신자화되는 운동들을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강인한 훈련, 그리고는 불가능이 없다는 투지를 100년 동안, 50년 동안 국민 전체가 세뇌 교육을 받고, 그리고는 성경적인 가치관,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바로 사는 그 가치관을 훈련을 받았을 때 비록 더딘 것 같지만 한국이 그야말로 신앙의 날개를 달고 공중을 날아오르는 전근대화의 진입해가는 참 지름길을 하나님 안에서 받았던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눈이 열리고 이제는 좀 더 넓은 세상으로 가자. 그래서 1960년, 70년대 케네디 대통령이 아시안들에게 이민 문호를 열을 때 우리 한국에 살던 분들이 미국의 이민 러시아를 이룬 것이 그때부터잖아요. 그러면서 이곳에 안착해 왔는데 기본적인 서양 교육을 대대로 훈련을 받았던 우리 한국의 1세대 이민자들, 물론 120년 전에 하와이 사탕수수 농장의 이민은 별도로 제껴놓고라도 본격적인 이민이 1970년대 시작이 됐는데, 여러분 다 아는 사실입니다마는 그 근면과 강인한 극복의 훈련들, 그걸 가지고 이 신대륙에 도착한 우리 한인 1세 이민자들을 그야말로 24hour 7days를 뛰어도 지칠 줄 모르는, 그래서 세계 어느 민족들보다도 자립하는 것이 1등. 보통 2, 3년 되면 자기 집을 사는 민족이 코리안 아메리칸들. 부지런하다는 이탈리안 사람들도 7년, 8년이 지나야 집을 살까 말까 하는데, 유대인들도 5년이 지나야 집을 산다는데 한국 사람들은 2, 3년만 되면 집을 사. 죽을 둥 살둥 모르게 뛰는 사람들이. 그리고는 외로우니까 우리 아이들 한글을 가르친다는 명목으로 한글 학교를 구석구석에 만들어 놓고 그들을 가르치는 기다리는 시간에 부모들이 모여서 할 일이 없어요. 아, 우리도 성경을 좀 배워보자 해서 목사님들을 초청해서 만든 것이 미국 땅에 있는 한국 이민교회의 출발이 된 거다. 출발. 계속해서 이민 온 사람들은 교회를 가지 않으면 한국인들을 만날 수 없고 그들을 만나지 못하면 이민의 정보를 얻을 수 없으니까 교회로 가자. 유학생도 교회로 가야 김치도 먹고 된장국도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적어도 2000년 전 이후, 이전에는 미국 땅에 이민을 왔거나 유학을 오면 자연스럽게 한국 교회를 찾아 나왔. 한때는 6,700개의 북미주의 한인교회가 섰어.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참 이런 강인한 민족적인 그 끈기와 그리고 거기다 믿음과 신앙을 첨가해 놓으니까 이제는 한국 땅만 아니라 미국 땅만 아니라 세계에 가장 멀리 퍼져 있는 다민족 중에 한 사람이, 처음에는 유대인들, 중국인들이 제일 많이 퍼져 있지만 지금은 한국인들이 5대양 6대지에 가장 많이 퍼져 있는 민족으로 어디를 가든지 거기다 믿음을 붙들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이 갔기에 어디에서든지 언제든지 서바이벌하고 그야말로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는 이 강인한 코리안 아메리칸들, 그리고는 globalism에 세계에 흩어져 있는 한인들의 강인함이 얼마나 놀라운. 우리가 이런 면에서 하나님 400년 전에 이 땅에 맨손 들고 왔던 청교도들의 모습처럼 우리도 겨우 가방 두 개 들고 독신으로 왔거나 어린아이들을 품에 안고, 뭐 다 지나간 이야기입니다만 국법에 의해서 200불 이상은 가져갈 수도 없고 200불이 없어서 우리 어느 집사님 보니까 100몇십 불 가지고 왔는데 그것도 저 남미를 통해서 올라와서 보니까 15불 남았대. 15불. 그리고도 토론토에 정착하면서 아주 인생으로 꽃을 피우고 사는 모습을, 지나온 걸음걸음을 바라볼 때 우리는 무엇을 감사해야 됩니까? 나그네 같은 우리의 인생을 이곳에 정착하게 하시고 참 건강 주셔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열심히 주님을 섬기고 우리의 생업에 종사하면서 이제 우리의 2세들, 3세들이 이 땅을 이어가게 된 것을 감사. 무엇보다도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게 해주신 것을 감사하고, 특별히 우리 교회는 7년 전에 이곳에 비전랜드를 주셔서 우리 하나님 앞에 와서 참으로 예배하고 우리 후손들을 믿음으로 길러갈 수 있는 좋은 환경을 주신 것을 감사하고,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일찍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참 핸델의 메시아를 여러분 23년 전부터 시작을 했어요. 전곡을 부르게 된 것이 지금 15년째. 금년에도 우리가 핸델의 메시아를 준비하면서 지금 열심히 후원하고 기도하고 여러분 홍보하면서 사람이 제일 되는 목적이 뭐냐? 우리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의 제1번입니다. 성경을 요약해서 가장 중요한 것, 인생을 창조하신 근본적인 목적이 뭐냐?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즐거워하며 영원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우리 인생을 만드시고 구원하시고 우리를 여기까지 이끌어 주셨다. 그게 성경을 요약해서 가장 중요한 진리 중에 진리. 하나님이 왜 나를 만드셨고 나를 왜 구원하셨고 나를 왜 이 땅에서 이렇게 살게 하시는가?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것은 그건 나중에 이야기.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되는 삶을 살기를 위해서 우리를 만드시고 구원하시고 오늘까지 서바이벌하고 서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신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런 면에서는 우리가 직접 부르지는 못할지라도 우리 대원들이, 우리 교우들이 함께, 금년에는 어느 때보다도 대원들이 더 많아졌고 이제는 여기 이웃교회, 미국교회에서도 초청을 해서 그 다음 주일날은 거기 가서 또 한 번 더 합니다. 빠르면 아마 금년 12월, 내년 12월은 한국까지 초청을 받을 것 같은 그런 기대와 비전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아름다운 찬양의 축제를 하나님 앞에 돌리려고 하는데, 특별히 우리 어린 자녀들, 여러분 조기 교육의 중요성이 왜 필요합니까? 아이들의 영혼, 감정, 정서는 백지입니다. 백지. 거기다가 어떤 칼라를 채색할 것인가. 소위 말하는 K-팝으로 어려서부터 그들에게 들려주기 시작하면 평생 갑니다. 저는 불행하게도 고등학교 때까지 기독교를 몰랐잖아요. 저희 집안도 불신 가정이었고, 초등학교 때 배운 첫 번째 노래가 뭐냐면 아 잊으랴 어찌 우리 그날을. 지금도 어른이 됐는데도 무의식 중에 그 노래가 나와. 무찌르자 공산당. 아주 무의식 속에 뭐 기껏해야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만약에 우리 부모님이 모태신앙으로 우리를 길러줬다면 내 입에서 찬송이 나올 거예요. 근데 우리의 아들, 손자들, 증손자들 지금 깨끗한 영혼의 백지 상태에다가 하나님 찬양하는 핸델의 메시아를 들려주면요, 어른들은 지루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 아이들은 비판할 능력이 없는 사람들. 벌써 몇 해 전에 이 앞에 있던 조그만 꼬마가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막 소리를 지르는 거 여러분 다 들으셨을 겁니다. 그들이 무슨 이론적으로 분석을 합니까? 무슨 평가를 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어린 영혼 속에, 그리고는 그 정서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찬양할 때 성령이 그들에게 감동을. 그래서 우리 어른들은 좀 거리가 있을지라도 자녀들을 위해서라도, 손자 손녀를 위해서라도 어려서부터 이 거룩한 신앙교육을, 정서 훈련을, 이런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 그런 아이들이 자라면서 세상의 것이 들어오면 비교가 된다. 비교가. 우리가 이런 면에서 어느 것 하나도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감당한다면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 뿐만 아니라 저희가 무슨 티켓을 판매를 하지는 않지만 후원하고 협조하는 협조금을 모아서, 여러분 여기 후원하는 나라 기관이 6군데입니다. 6군데. 금년에는 우리 선교사역원이 추천한 시드 선교회, 시드 터키, 그 다음에 GMS, 그리고는 여기 다민족, 그리고는 저 중국의 제일 큰 나라 민족들을 불러다가 훈련시키는 다산학교, 그리고는 우리 뉴욕 실버 선교회를 위해서 이 6개 선교기관에 얼마나 모일런지 모르지만은 후원금을 보내는 것이, 이 핸델이 첫 번째 400년 전에 이 핸델의 메시아를 하면서 그게 전통으로 돼 있습니다. 어려운 자선기관에 그 수익금 전부를 다 보내서 메시아의 그 놀라운 은혜를 찬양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그 도시에 모인 사람들이 어렵고 힘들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채워주는 실질적인 삶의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는 감사주일날 하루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호흡을 중단할 수 없는 것처럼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 특별히 감사할 것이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 이 36살 된 엄마의 그야말로 생애 고백 같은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나는 의사에게 진단을 받고 그동안 25번의 세라피를 받아 39번의 크고 작은 수술을 받았지만, 그러나 이제는 1년밖에 못 산다는 마지막 선고를 받았습니다. 캐더린이라고 하는 딸과 탐이라는 아들을 가진 샬럿이라고 하는 36살의 엄마는 이렇게 글을 적어놨어요. 나도 엄마로서 아이들이 커가는 모습을 보고 싶은데 아침마다 캐더린 머리를 누가 빗겨주나? 타미가 있어야 될 잃어버린 레고 조각을 엄마가 없으면 누가 찾아줄까? 의사가 1년 남았다고 했는데 보너스로 1년을 더 살게 됐어요. 이때 타미의 흔들리는 치아를 뽑고 기념으로 자전거를 사러 갔을 때 저는 정말 행복했어요. 감사했어요. 살아서 숨쉬고 자유롭게 몸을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고 감사인지 말로 다 할 수 없어요. 오늘도 내가 건강하게 살아있다는 것, 이것 하나만 가지고도 얼마든지 감사할 수 있다. 타미가 초등학교에 입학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나는 이제 떠나도 여한이 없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모든 것을 감사해요. 비록 나를 데리고 간다 할지라도 이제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을 맡아주실 것을 믿고 감사해요. 이것이 우리 살아있는 사람들의 감사가 돼야 될 줄 압니다. 살 날이 아직도 창창하기 때문에 감사의 귀중성을 잃어버린다면 영적인 기억 건망증 환자들이, 여러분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 마음문을 열어서 어려운 시련 과거를 걸어왔지만 그래도 우리가 여기에 있음을, 이만큼 건강하고 이만큼 풍성한 것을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나의 생에도 남은 생에도 감사로 풍성한 감사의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